헉? 뭐라고? 푸린TV에 구독하신 후 댓글에 남겨주면은 문화상품권이 공짜라고요? 부하룽 푸린입니다. 오늘 할 게임 바로 Final Solution이라는 게임인데 이 게임은 뭐 굉장히 물기 좋은 친구들이 사는 걸로 알고 있어요.
It's been 5 years. Jake, Charlie, Billy, my best friend Joe.
뭔지 모르겠습니다. 정확히는. 뭐 하다 보면 알겠죠?
The Bell Run Academy killings that were never solved.
좋아요. 보니까 학교가 있네요. 학교가 있는 거 보니까 학교로 가야 되는데
I need to know what happened to you guys. I blame myself for what happened.
뭔 일이 있었나봐 학교에서. 퀄리티 좋네요. 퀄리티 좋은데? 괜찮은데? 안녕 친구. 너 벌써 <laughs> 그 어린 나이에 M자 탈모 간 거니? 너 인생 끝이야. 선택해. 고자로 살 것인지 머리를 선택할 것인지
We were young. There was a plan to break into the school that night.
선택을 하자니.
We were supposed to all be there.
푸아 선생님. 뭐야.
All right, class, now that you're all seated, it's time to restart basic algebra.
선생님 문제 너무 어려워요. 2 곱하기 3이 뭐죠?
First, may I help you with something?
1 더하기 1은 3은 압니다. 그것밖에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That day I was told my mother died. We weren't close, but they had the funeral the next day, so I couldn't make it.
이과인가 봐요. 수학적으로 되게 어려운 문제들이 나오고 있네.
I woke from my bed with the distant sound of sirens.
아, 실종된 학생들을 찾는 거예요.
I was too late. I need to know what happened to you guys.
누가 문제 풀다가 구급차에 끌려갔어요. 머리가 터지려나 보다. 2 곱하기 3 푼 다음에 그것 때문에 머리가 터져가지고 지금 구급차에 끌려갔나 봐. 여기 무슨 기숙사인가 봐요. 무슨 해리포터 성처럼 돼 있냐. 문은 깨끗한 이 와중에. 이 내 차인가? 내 차야? 나 학교 다니는데 차도 있어? 와, 부럽다. 누군 막 지하철 타고 다니는데 누군 막 차 타고 다니고 막. 실종이 아니라 죽은 학생이에요. 아, 죽은 학생. 이 학교가 지금 여기서 문제 풀다가 누구 죽었나봐요, 여러분.
This place has definitely seen better days. But come to think of it, school did always suck.
공부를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자살 같은 거 했나봐. 이 더러운 학교. 어떻게 사람 보고 2 곱하기 3을 풀으라는 거죠? 그걸 풀 수 없는 저는 쓰레기다 마찬가지예요. 이러면서 죽었나봐요. 폐교다. 나 구독자 20만 명 찍으면 폐교 빌릴 거야. 폐교 빌려가지고 제가 폐교 혼자 들어가는 건 무서우니까 여러분들 쑤셔넣고 내가 이제 귀신의 집처럼 만들어서 여러분들 놀래키고 그거 이제 영상으로 찍으려고요. 물론 이제 영상 찍어도 되는 분들 한으로 뽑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미션 줄 거야. 인형 같은 거 숨겨놓고 리얼로다가 제가 100만원 주고 폐교 빌립니다.
이 후레쉬 뭐야? 이거, 아, 이거 핸드폰 후레쉬니? 아, 근데 학교는 왜 들어오는 거예요, 얘네들은 진짜 이해가 안 가네요, 진짜. 얘들아! 그 실례가 안 된다면 그냥 죽어주면 안 되겠니? <laughs> 얘들아, 그냥 곱게 죽으면 안 돼? 내가 꼭 이런 고생까지 해야겠니? 얘들아, 부탁할게. 너희 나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얘들아. 저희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보이네요. 딱 봐도 레드. 어? 이것은? 빠루가 아니, 아, 빠루를 못 먹는데. 이거 고드님이 썼던 빠루인데, 이거 전설의 빠루인데? 저걸 못 먹네. 랜턴. 뭔가 랜턴을 먹을 수가 없네. 여기 왜 오라는 거야, 이거? 의문사니까 증거를 찾는 거라고요? 뭐하러 증거를 찾아. 내가 증거를 찾는다고 죽은 사람 돌아온 것도 아니고. 내가 뭐 수사관이야? 위에 길이 있네. 그니까 빠루만 있으면 솔직히 귀신이 무섭겠습니까, 여러분들? 빠루로 그냥 한 대 패면 그냥 다 죽을 건데. 2층 올라가 보자. 야, 무슨 나 발소리 같은 건 들리지 않아? 나만 들려요 지금? 뭐지, 착각인가? 저기요. 뭐지? 아무도 없나? 분위기는 왜 이리 좋아 근데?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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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기타가 혼자 치는데? 아싸, 이 기타 팔아야지. 아, 기타가 뒤가 있는 거지? 왜 뚫려 보이? <laughs> 이거 뭐지 이거? 좀 대단한 기타 아니에요 이 정도면? 여기 내가 아까 봤던 1층이고. 여기는 갈 수가 없어요. 근데 뭔가 되게 이쁠 것 같다, 이런 것들 보면. 낮에 보면. 그렇지 않아요? 뭔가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해요. 약간 고려대학교처럼. 아유, 깜짝이야. 아, 2,000원 감사합니다. 저 고려대학교처럼 그런 거 되게 좋아해. 뭔가 자연과 꼭 요딴 부금 들어갑니까? 야! 아니, 안 그래도.
Some kid tried to break. 해석 조금 부탁드릴게요. It's last night. If only they had known the true horror of this place. The bodies were located around the school by the distance between them. I bet they were running away from something. Maybe now they I will know I'm not crazy. And this place needs to shut down. 이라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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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거 후원부금이야? 아, 이 후원부금이구나. 아, 쫄았잖아. 아씨, 정 나온 줄 알았네. 아이, 진짜 무서웠잖아요. 바로 숨어버렸네. 부끄럽게. 아니, 절묘했다니. 뭐야 뭐야 뭐야. 너희들 혹시 너희들 동물이니? 강아지 마냥 움직이냐 얘들아? 뭘 나한테 뜻하는 게 있어? 얘들아 말해봐. 나한테 뭐 알려주고 싶은 거야? 존나 말을 못하네 진짜. 난 너무 답답해요. 의자가 말을 못하는 게. 야! 와, 아, 하나님. 와, 내 심장 괜찮아? 와, 나 사랑에 빠진 줄 알았어. 와, 거의 첫사랑의 심장 고동이었다. 와, 진짜 놀랐어. 와, 와, 나 갑툭튀 이렇게 오랜만에 놀란 거 처음이다. 와, 이 공포게임 제법이야. 이 썩은 물인 나를 놀라게 하다니 말이야. 리얼로다가 진짜. 제가 여러분 웬만하면 안 놀라요. 공포게임. 오랜만에 놀랐습니다. 아이의 입이 찢어져 있는데 왜 그럴까요? 아, 인시디어스 4 보고 왔어요. 공포영화예요? 나도 보고 싶다, 공포영화. 아하, <laughs> 오랜만에 놀란 거 처음이란 게 아니라, 아, 되게 오랜만에 놀랐다 라는 뜻이죠. 아, The police came to investigate. They suspect me. I don't think they I will believe me when I tell. 아, 맞다. 여러분들 유튜브에서는 아마 요 옆에 한글로 이렇게 쭉 올라갈 거예요. 아마 해석이 될 겁니다. 개꿀이죠.
여기가 비구동인가봐요. 비구동. 와, 이거 이제 심장 여러분 조심하세요. 이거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갑툭튀가. 보니까 예고 없이 나오네, 이 게임은. 이 게임은 예고 없이 갑툭튀가 나와가지고 진짜 준비 안 하면 여러분들의 핸드폰이, 소중한 핸드폰의 액정에 금이 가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 무슨 영화관 같은 게 있네요. <laughs> 근데 의자가 되게 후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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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준비됐어. 뭐야, 점점 가까이 오는데? 사라졌어. 설마 이럴 때 뒤돌아보면 안심할 때 나온다! 그럴 줄 알았죠? <laughs> 자식아, 넌 나한테 안 돼. 도망가도 돼? 뭐야, 쟤 쫓아와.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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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저기요, 잠시만요. 친구야? 야, 저 정도면 내가 맞다이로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아! 아이씨. 아, 엄마. 이 씨부랄 탱탱 같으니라고 진짜. 문 안 열리고, 안 열리고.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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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숨는 게 있었구나. 얼굴 봐봐. 뭐 빨간 마스크라도 만난 것처럼 생겼어요, 애가. 다행이다. 갔어, 갔어. 저렇게 숨는 거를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제 다른 문을 못 들어가겠다. 야, 이제 증거고 뭐고 이제 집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됐다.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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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난 알아, 난 알아, 난 알아. 일로 가서. 오, 얘는 왜 여기 있을까요? 애야, 뭐하니? 멍청하니? 멍청한 것 같아요. 하긴 2 곱하기 3을 못 풀어가지고 자살한 친구인데 똑똑하진 않겠죠. 빠루만 있었어도 그냥 제 뚝배기 날아가는데 아깝네요. 와, 야, 이거 박력 있게 이렇게 열어도 되는 거냐? 야, 이 정도 박력이면 걔랑 맞짱 떠도 이기지 않을까? 어허, 푸어 반갑습니다. 몰라요. 폐교가 왜 된지 모르겠어요. 아마 아마 요딴 것들 때문에 폐교된 거 아닐까요? 저딴 놈들 나타나니까 폐교된 거 아닐까? 아니면 뭐 사고가 일어나서 뭐 학생들이 죽어나가는 사고가 일어나서 폐교가 된 게 아닐까요? 뭐 정확한 거는 뭐 제가 모르겠습니다. 이 나올 것 같아 슬슬. 그치 그치 그치. 이제 나올 때 됐지. 내 말 맞지? 내 말 맞지? 제발 낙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You want to know how they did? I will show you. 뭘 보여준다는 거야? 내가 죽는 거를? 아, 뭐가 또 벽에 붙어 다녀요. 미치겠다 진짜. 아우, 그들이 어떻게 죽었는지 알고 싶지 보여준대요. 저렇게 벽에 붙어 다니다 죽은 거 아니야? 제발 얘들아. 문 좀 열지 마. 제발 얘들아. 심장은 하나라고. 어? 왜 그러는 거니 얘들아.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좋았어. 맞아. 나 알고 싶지. 야, 이 알고 싶지 않다고. 너희들이 어떻게 죽는지 알고 싶지 않아. 궁금하지 않아. <laughs> 애가 아주 힘이 세요 아주. 아니야, 궁금하지 않아 애야. 그냥 집에 갔으면 좋겠어. 차라리 내일 먹을 아침밥이 더 궁금하단다. 날 보내주렴. 아, 나 내용 알겠어. 그니까 전교생이 43명 정도 있다면, 43명 정도 있다면 얘가 지금 42등이었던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다 죽인 거지. 너만 없다면 나는 41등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이러면서 다 밀었던 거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새 학생은 한 명도 남지 않았던 거죠. 아, 뭔 말인지 알겠죠? 아, 그런 심오한 내용이 있었네요. 결국 성적 다툼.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쟁사회가 좋긴 좋지만 이 발전되는 또 이유 중 하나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린 나이에 이렇게 벌써부터 친구랑 경쟁을 해야 되는 이 사회를 비판하는 그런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트위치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푸바! 그리고 내가 살아있었던 이유는 내가 전교 43등이었기 때문이었던 거고. 그런 거네요.